오늘은 가까운 철물점에서 농사에 필요한 농기구를 몇 개 사러 나왔습니다. 점심때 도착해서 체리 망고 식사랑 제가 먹을 냉면을 일단 후다닥 만들어 보았습니다. 체리는 밖에 있는 풀을 그렇게 뜯어먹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풀 뜯어먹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유, 풀 좀 봐, 풀.
마당에는 처음 보는 곤충들이 보이더라고요. 쟨 누구지 이름이? 신기했습니다. 여기는 뒷집에서 갖고 놓은 텃밭인데 보고 따라하려고요. 단촐하죠? 일단 텃밭으로 장소를 정하고 열심히 풀을 뽑았습니다. 체리가 옆에서 낯선 일을 하고 있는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네요.
체리 왔어? 체리 왔어? 도와주러 왔어?
어설픈 모양새지만 어쨌든 흙도 파내고 고랑도 만들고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 드디어 텃밭 완성! <laughs> 아유 참, 농사 소꿉놀이였습니다. 혼자 뿌듯해 했습니다.
체리야. 응?
<laughs> 아우 피곤해. 아이고 피곤해.
응. 졸립다. 피곤하다.
깨우지 않아도 아침에 일찍 눈이 떠졌어요. 밖에 나와보니까 새소리와 함께 맑은 공기가 정말 너무 깨끗했습니다.
Can you tell me Where to start?
오전엔 근처에 꽃하고 심을 상추랑 모종들을 사기 위해서 나와봤습니다. 길가에 이렇게 팔더라고요. 차를 세우고 일단은 고르기로 했습니다. 종류가 진짜 많네요. 뭘 심어야 될지 몰라서 한참 망설였습니다.
Advice, she said.
일단 상추도 사고 고추도 사고 가지도 사고, 어쨌든 이렇게 꽃도 또 사고 정신없이 골라봤습니다.
Believe in.
오늘 심을 거야, 여기다가. 테라스 난간에 꽃을 사다 놨더니 훨씬 화사해 보이네요. 호미질을 해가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심어 보았습니다. 체리가 계속 신기한 것처럼 이렇게 보더라고요. 나를 지켜주는 건지 두리번두리번 하면서 계속 제 곁을 떠나지를 않더라고요. 망고도. <laughs>
Just hold on to what you believe in. Yes, everything changes, and so must we. Just stay true.
참 평화로운 오후였습니다. 이곳에 있으니까 지루한 건 아닌데 시간이 굉장히 길고 여유가 있더라고요. 시간에 쫓기지도 않고 시계를 잘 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이곳이 현실이 아닌 가상세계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우리 강아지들도 그런 느낌일까? 정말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입니다. 꽃을 놓았더니 어디서 나비들이 날라왔어요. 어떻게 알았을까? 검은색 나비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Older and wiser.
이제 오늘은 월요일 아침인데 서울에 가기가 싫으네요. <laughs> 며칠 있어봤는데 굉장히 서울하고 느낌이 진짜 달라요. 그러니까 주변이 너무나 조용하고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고 공기가 진짜 좋아요. 아직까지 한여름이 아니라서 그런지 벌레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좀 더 적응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도 읍내하고 그렇게 멀진 않고 가까운데 하나로마트도 있고 해서 이제 한여름을 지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지낼만 해요.
You look at me like I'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 You look at me like I'm different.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real. Get so lost in my moments. Doesn't mean I don't.